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왼쪽에 미국 직투 계좌는 삼억 이천사백만 원 수익 중이며 오른쪽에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이천오백만 원 수익 중입니다. 여기에 두 번째 미국 직투 계좌 이천이백만 원 수익과 원차익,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천오백만 원 수익까지 현재 기준 총 사억 삼천만 원 수익 중인 상황입니다. 자, 제 관점 이제 다들 아시죠? 중기적으로, 그러니까 연말에는 더 오를 가능성이 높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오를 땐 계좌 상승을 즐기는 오즐 구간에 들어선다고 공유드렸죠. 즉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일봉, 주봉, 월봉, 알에스아이 모두 과매수 상태였다는 점과 구월부터 시월 말까지 계절성 약세가 있다는 점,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하락 장악형 패턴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더 오르더라도 리스크 관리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제 그대로 또 하락한 미국 증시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 모두 하락 장악형 패턴이 나왔고, 이는 무조건 하락으로 연결되지는 않지만 조심할 필요는 있는 패턴인 상황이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틀 연속 주르륵 힘없이 흘러내린 미국 증시죠. 그렇다면 왜 갑자기 흘러내리기 시작한 걸까? 뭐 에이아이 거품이다 라는 얘기가 들려오지만 솔직히 그냥 오름이 있었으니까 내림이 당연히 찾아오는 것 뿐입니다. 즉 차익 실현이 나온다는 거죠. 왜? 나스닥은 무려 육 개월 연속 상승 중입니다. 즉 우리는 사월 관세 폭락 이후 육 개월 연속 찐반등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후로 처음입니다. 즉 육 개월 연속 상승은 십 년 만에 한번 찾아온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는 이럴 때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냐? 중기적으로는 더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더 높지만 단기적으로 조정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위치다. 이 정도 생각과 리스크 관리 정도는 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기막히게 일봉, 주봉, 월봉, 알에스아이 과매수와 겹치고 계절성과도 겹치는 상태이고요. 그러나 중기적으로는 결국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연말에는 더 상승이 있을 것이다. 현재 여기에 베팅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데이터들을 봐도 아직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단기적 눌림 가능성은 있지만 결국은 더 상승할 여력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올해 구월은 강세를 보이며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있었는데요. 이 경우 시월은 오를지 내릴지 단기적으로는 모르지만 사 분기 수익률로 중기적으로 바라본다면 특별한 이슈가 있지 않다면 결국 연말엔 더 상승해 있을 가능성 역시 높아 보입니다. 디벨롭몽님, 단기적으로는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고 중기적으로는 연말 랠리 가능성 알겠어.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어떤데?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냉정하게 장기적으로는 언젠간 하락장을 결국 만나게 되실 겁니다. 현재 지금 당장 꼭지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결국 강세장의 끝을 향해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총 대비 지디피, 그러니까 버핏 지수를 보면 현재 닷컴 버블 때보다도 높고 이천이십일 년보다도 높은 이백십칠 퍼센트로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가계 주식 비중도 어느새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 기관들의 주식 배분도 역대 최고치, 해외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비중 역시 어느새 역대 최고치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이게 뭘 뜻하는 거냐? 너도 나도 지금 미국 주식을 들고 있다는 거죠. 즉, 더 이상 매수 수요가 그리 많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다면 마지막 남은 매수 수요는 개미들을 고점에 태울 수 있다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현재 큰 틀에서 그럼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하냐? 이에 대해 제 큰 틀에서의 계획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파란색 동그라미, 저는 저기에서 노아의 방주를 만들 것 같습니다. 즉 저기서 rebalancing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즉 오른쪽 어깨를 기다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기서 현금 비중을 더 늘리던가 저기서 금으로 rebalancing을 진행하던가 그때 상황을 보고 결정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저기 보이는 빨간색 동그라미 최고점 매도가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누구든 그게 가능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세계 최고 부자였겠지만 현재 세계 부자 순위를 보면 알겠죠? 그게 가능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을. 그러니 이론적으로 최고의 선택이 아니라 현실적인 최선의 선택지를 체크해 두어야 합니다. 그게 저는 오른쪽 어깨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왜 왼쪽 어깨가 아니냐? 오를 때 팔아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계시는데요. 지금이 사실 왼쪽 어깨일 수도 있고 지금이 꼭대기일 수도 있고 반대로 지금 아직 허벅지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오일 아직 강세장 버블의 초입 구간에서 연준 의장 그린스펀은 주식시장 상승을 보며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 이후 닷컴 버블 고점 때까지 얼마나 더 올랐는지 보일 겁니다. 그러니 지금 저 검정색 동그라미들 중 우리가 지금 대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현실적인 최고의 전략이 오른쪽 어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크 미너비니는 현재 시장을 보며 천구백구십구 년 초처럼 느껴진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여기서 제가 강조드리는 문구와 매우 유사한 문구를 사용한 게 보입니다. 마크 미너비니는 항상 최고의 결과를 기대하지만 최악의 상황에 대비를 해둔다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크 미너비니가 말한 천구백구십구 년 초는 어디쯤이었을까 하고 살펴보면 허리쯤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크 미너비니의 말대로 천구백구십 년대 초와 같은 느낌이라면 마지막 버블 랠리가 앞으로 더 크게 찾아올 수 있으니 지금 당장 내리기보다는 상승을 최대한 즐기고 오른쪽 어깨에서 노아의 방주를 세팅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크 미너비니가 말한 부분이죠. 항상 긍정적으로 최선을 생각하되 최악의 경우에도 대비를 해두어라. 그래서 지금 제가 걱정되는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걱정되는 분들은 올해 새로 유입된 신규 투자자분들입니다. 이분들은 항상 하락장에 대한 각오를 꼭 해두셔야 하고 또는 하락장 각오가 안 되어 있다면 손절에 대한 각오를 해두셔야 합니다. 결국 하락장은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또는 삼 년 뒤든 언젠간 찾아올 테니 말이죠. 자, 그리고 그저께 영상에서 이더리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웅덩이가 심상치 않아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이더리움을 아침부터 째려보고 있는데 이거 지금 더 심상치가 않습니다.
계속 사천 달러를 두드리고 있다고 아침에 멤버십 텔레그램에서 공유드렸는데요. 이 경우 확실한 상승이 여기서 나와주지 못하면 결국 지지선이 뚫리며 내려갈 가능성에도 대비를 해두어야 한다 라고 미리 공유드렸고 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시적으로 아까 사천 달러를 뚫고 삼천 달러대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여기는 거의 사 년짜리 저항선 그리고 지지선이 되는 구간이기에 여기를 다시 뚫고 내려가게 되면 사실 그리 좋은 움직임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며 단기적인 휩소, 속임수 움직임 정도는 괜찮습니다만 그 경우 밑꼬리를 달고 올라와 주어야 합니다. 또는 조금 다른 지선으로 보더라도 조금만 더 하락하고 지금 여기 정도는 꼭 지켜주어야 한다 라고 생각해 주셔야 하고, 여기마저 뚫고 밑으로 내려가면 각오를 좀 단단히 해두어야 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한 달 전부터 사천 달러 재테스트는 우리가 미리 공부해놨던 구간이죠. 이는 가능성이 꽤 높은 구간이라고 말씀드려놨던 구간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반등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그림이지 여기를 뚫고 내려가는 것은 좋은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지켜봐 주셔야 하고 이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여전히 더 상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틀릴 수도 있지만 모든 어려움의 한가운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즉 기회는 기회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고 지나봐야 기회인지 알 수 있는 위기로 포장되어 찾아온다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게 제 올해 매수 타이밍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 모든 일시적인 위기들에서 웅덩이가 파였고 그 웅덩이는 얕든 깊든 기회가 되어 주었는데요. 그리고 올해 사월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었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지나고 보니 이게 기회였다는 게 보일 겁니다. 그렇다면 실시간으로 올해 사월에 저걸 직접 때려 맞았을 때 공부가 안 되어 있는 대다수는 이걸 보고 어떻게 생각했을까? 저걸 기회라고 생각하고 기회를 잡았을까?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웅주패야 한다고 외치니까 미리 현금 비중 노아의 방주도 다 말씀드려놨는데 고점에 현금 다 써놔놓고 맨날 웅주팔 돈이 어디서 생기냐고, 이거 완전 도라이네 라고 리스크 관리에 실패한 분을 볼 수 있고, 에휴 지금이라도 전량 매도하시지, 이대로 가다가는 곧 영원되실 듯 이라고 최고의 기회에서 더 떨어진다고 매도를 권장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또한 일생일대인 기회인 웅덩이에서 형 눈 떠, 웅덩이가 아니라 묘자리였어 라며 지금이 기회가 아니라 묘자리로 보는 사람도 보입니다. 또한 코로나는 질병 이슈고 지금은 더 심각한 경제 이슈인데 똑같냐? 트럼프 임기 사 년 내내 버틸 자신 있냐? 라고 말하며 트럼프 임기 사 년 동안 투자를 하지 않을 것 같은 댓글들도 보이죠. 마지막으로 디벨롭몽아 형이 부탁한다. 수익 있을 때 정리하고 나가라. 꼭 명심해라. 대공황 시작된다. 라면서 매도를 권유하는 형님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댓글들, 새로 유입된 신규 투자자분들이 보면 저 댓글들 때문에 패닉 셀 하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핑계 저 핑계 대지 말고 성공하기 위해서 또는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좋은 선택하시라고, 그 선택이 인생을 결정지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결국 핑계 대면서 용기 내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스스로 자산을 깎아먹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성공하는 극소수 웅집러들은 이때 어떤 행동을 했을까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주식 어플 열어보기도 싫었는데 올해는 이제 정말 기회로 보입니다. 도라에몽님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이 보입니다. 또한 삼 년 주식 인생 최고의 기회를 잡았어요. 역대급입니다. 진짜 감사해요. 이번 주 내내 매수 비중 높이라고 하셨는데 주가가 오르는 거 보고 신기해서 감사 댓글 답니다. 라며 역대급 기회를 포착한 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금씩 소액 응집하다가 비중 높여서 응집했다는 댓글들도 보입니다. 이렇게 올해 사월 똑같은 웅덩이를 보고 서로 다른 선택을 한 겁니다. 그렇게 인생의 격차가 벌어지는 겁니다. 누군가는 자산을 불려나가고 누군가는 자산을 잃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투자로 자산을 불리실 건가요? 아니면 투자로 자산을 잃으실 건가요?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겁니다. 미국 주식도 슬슬 기회가 이제 올 것 같고 코인은 이미 기회를 포착하고 있습니다. 또 지나고 나서 대부분 후회하시겠죠. 원래 자본주의가 그런 겁니다. 대다수들은 후회만 하고 극소수들만 쟁취하는 사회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 함께 쟁취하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